이천이십오 년 사십사 주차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암송 구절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입니다. 다시 읽으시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오늘의 묵상 본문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시나요? 특별히 마음에 와닿는 단어나 구절이 있습니까? 많은 경우 성경, 특히 구약의 글들은 핵심 구절이 글 전체의 중심, 중간에 놓이고 그 핵심 구절을 앞뒤로 대칭되게 구성하는 문학적 구조를 사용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레위기입니다. 모세 오경 가운데 위치한 레위기는 그 가운데에도 가장 핵심적인 내용인 대속죄일이 이 책의 중심부인 십육 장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요나서에서도 구원에 관한 고백이 책 중심부에 나오고 호세아서 역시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이 책 중심에 위치한 핵심 구절입니다. 호세아 육 장 육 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이와 같은 대칭 구조로 볼 때 예레미야서는 대략 삼십 장부터 삼십삼 장까지가 책의 중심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에서 선포된 새 언약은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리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 형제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세를 통하여 주신 언약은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예레미야의 언약은 그 약속이 돌판에 새겨진 것이 아니라 마음에 새겨진다는 점이 다릅니다. 그리고 반복적인 제사로 인한 죄사함이 아니라 다시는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는 완전한 용서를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서는 이 새 언약에 관한 핵심을 중심에 두면서 동시에 유다를 향한 심판의 말씀으로 가득한 책입니다. 유다의 우상 숭배와 죄악을 지적하시고 바벨론을 통해 심판하실 것을 반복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철저한 유다의 파괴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새 언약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당신과 당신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 말씀을 어떻게 당신의 삶에 적용할 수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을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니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을, 얻으리라. 예레미야는 저물어가는 유다의 요시야 왕부터 시드기야 왕까지 걸쳐 사역을 했습니다. 한평생 나라가 점점 쇠퇴하고 급기야는 멸망하는 과정을 모두 지켜봐야 했던 비운의 선지자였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사람이었는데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뿐 아니라 그분의 마음까지 체험해야 했습니다. 유다가 점점 파괴되어 가는 과정은 성전이 점점 무너져가는 모습과도 닮아 있습니다. 바벨론의 일 차, 이 차 침공 때는 성전 안에 기물들을 빼앗겼고 마지막 삼 차 침공 때는 성전 건물이 파괴되고 기둥마저 빼앗겼습니다. 그 성전은 바로 솔로몬이 하나님께 봉헌하였던 성전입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봉헌하면서 다윗의 후손을 따라 왕위가 끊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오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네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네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데 솔로몬이 봉헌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과 맺은 약속 가운데 솔로몬과 그의 후손이 지켜야 할 약속은 결국 깨져버리고 말았습니다. 후대의 왕들은 자기 길을 삼가 지키지 않았고 솔로몬은 다윗을 통해 주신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인간이 감당해야 할 부분을, 부분이 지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도 그 계약을 계속 지켜야 할 의무가 사라진 것입니다. 마치 계약금을 내기로 한 사람이 대금을 지불하지 않은 것과 같고 부부의 약속을 남편이 깨뜨리고 다른 여인을 찾아 떠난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그 약속을 지키실 이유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우리에게 새 언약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입니다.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역사에는 두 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하나는 인간의 죄와 사망의 역사이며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입니다. 죄와 사망의 역사는 결국 소멸될 것이지만 생명의 역사는 영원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생명의 강을 거두지 않으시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이번 약속에는 어떤 조건도 붙어 있지 않습니다. 솔로몬이 세운 성전은 무너졌고 다윗의 후대 왕들은 다윗처럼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다윗에게서 공의로운 가지가 나시기, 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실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끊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어떠함에 따라 하나님의 계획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단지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따라 순종할 뿐입니다. 이제 당신의 생각을 기도로 적어보십시오. 당신의 기도는 감사와 찬양일 수도 있고 마음의 고백 혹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일 수도 있습니다. 자유롭게 기록하되 잠시 시간을 갖고 주신 말씀에 대하여 하나님께 응답하는 기도를 적어봅시다.
김재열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새터민 크리스찬 장학생들이 리더로 세워져서 북한 선교의 큰 축을 담당하도록, 미래 통일과 북한 선교를 위해 한국교회가 새터민 신학도들을 도와 제자도를 훈련하는 일터를 제공하며 함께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북한 정부가 기독교를 탄압하지 아니하고 믿는 자들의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돌판에 새겨진 약속이 아니라 마음판에 새겨진 약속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약속을 어길지라도 우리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지켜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때로 나의 잘함과 잘못함을 기준으로 하나님께 무엇을 받을지 말지를 결정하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의로우심을 알기에 우리가 주님께 순종하길 원합니다. 김재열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새터민을 섬기며 선교하는 과정 속에서 그들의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깊게 새겨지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을 아는 이들이 통일 한국의 초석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선교사님의 영, 혼, 육이 강건하여 사역 가운데 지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